아, 와, 사이즈 좋아. 축하드립니다. 사이즈 좋아. 아, 막 올라온다, 올라와. 와, 두 거리. 아, 뭐, 올라오고. 와, 입질 막 들어오네. 다 들어와. 와, 사장님 들어와요. 와, 어마어마하네. 와, 사이즈. 어, 축하드려요. 자, 사장님, 쓰리거리. 와, 동영상, 동영상. 자, 올려봐요. 몇 메다? 삼십 미터. 너무 멀다. 자, 몇 메다야? 오십 몇 메다? 보자, 보자. 오, 사이즈 좋아. 몇 거리요? 쓰리, 오거리? 아, 줄 탄다, 줄 타. 봐라, 봐라. 에이, 들어봐요, 들어봐. 여기 봐봐요. 와, 축하드려요, 형님. 왔다. 어, 와, 사이즈 좋다. 야, 몇 거리냐? 잡아, 잡아. 야, 줄 풀고 해야 된다. 올려봐. 아, 사이즈 좋아. 야, 사이즈 좋구만. 와, 일어나라. 이야, 사이즈 좋아.
문자 안 되냐?
자, 들어보세요. 어우, 좋아, 좋아. 자, 됐어. 네. 아, 사장님도 잡고. 아, 네. 카에 막 고기가 막 사이즈 좋아. 와, 나 사이즈 다 좋네.
쓰리거리, 쓰리거리.
쓰리거리 있어? 와, 십구 번 쓰리거리. 아, 됐어. 자, 봅시다. 오, 오, 정신없네. 와. 아이고, 사장님 아까 집에 쓰리거리 하더만 또 쓰리거리 하구만.
아니야, 이거 섞여, 내가 섞여.
어. 아, 좋아, 좋아. 왔다. 아, 들어보세요. 들어보세요. 와, 나 사이즈 좋다. 들어봐요. 아, 들어, 그대로, 그대로 들어봐요, 한번. 와, 사이즈 좋아. 오자 되겠네. 아, 다 앞에도, 앞에도 물고. 아, 그 삼 호.